이렇게 뭐 30년 동안 횡보하는 이런 금도 ETF가 출시되고 나서 무려 한 7년 동안 한 4-5배가 올랐거든요. 그럼 비트코인은 최소한 한 10배 정도는 오르지 않을까. 현물 ETF가 나온 마당에 비트코인도 요 정도 오를 거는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요? 네, 이 뉴스는 그냥 재밌어서 갖고 와봤거든요. NC소프트가 와, 저 주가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. NC소프트 주가 요즘에 얼마인지 아세요, 여러분? NC소프트 주가가 현재 18만 2천 원이라고 합니다. 최저가는 15만 6천 원이었대요. 와, 이렇게 많이 빠지나요? 장난 아니네요. 코로나 때 다들 게임 되게 많이 했잖아요. 그때 NC소프트 주가가 100만 원이 넘었었어요. 그래서 아, NC소프트 역시 짱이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저도 네, 요맘때였나? 요맘때 잠깐 투자했다가 네, 뭐 한 10% 손해보고 이때 팔았었는데, 그때 <laughs> 팔기를 지금 생각하면 너무 잘했습니다. 와, 이게 진짜 바닥이 없이 계속해서 미끄러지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. 저는 한 이쯤 됐을 때 그래도 NC소프트 저력이 있는 회사 아닌가? 라는 생각에 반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마어마하게 빠지죠. 네. 그러니까 NC소프트가 게임이 잘 안 되니까 여기저기 좀 투자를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넥슨도 좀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죠. 아무래도 이렇게 게임 업체 쪽은 암호화폐에 관심들이 좀 많거든요. 뭐 NFT 뭐 이런 거나 코인으로 만들어서 뭐 발행을 하거나 이런 쪽에 다들 관심이 있을 테니까. 그래서 미국 자회사래요. NC소프트에 있는 미국 자회사인 NC웨스트가 수이 아시죠? 수이 코인. 수이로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. 어마어마해요. 1억에 사서 252억에 팔았다고 합니다. <laughs> 놀랍지 않습니까? 야, 멋있네. 이게 만약에 1,000만 원어치만 사도 25억어치가 되는 거거든요. 이 코인으로 초기에 엔젤 투자해서 이렇게 수익을 얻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짱인 것 같습니다. 수이 개발사인 미스틴 랩스라는 요런 곳에 수이 개발사에 투자를 한 거예요. 207억 원을 투자를 했는데 207억을 투자했으면 뭐 몇 조 단위 됐을 것 같은데 뭐 그것까진 자세히 모르겠고, 암튼 이 코인이 1억에 사서 252억을 벌었다고 합니다. 팔았대요. 익절했습니다. 게임으로 수익을 못 거두니까 알트코인 투자해서 돈을 번 거죠. 예, 되게 멋있지 않습니까? 아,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요쪽에 NC가 재능이 있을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뭐 이게 코인 운용만 잘해도 돈 많이 벌 것 같아요. 예, VC 같은 데들 있잖아요. 뭐 판테라 뭐 그런데 VC들이 이래서 돈을 좀 많이 벌거든요. 얘네들은 하나만 대박 나면 돼요. 그러니까 10개 정도 코인에 막 투자를 한다. 뭐 예를 들어서 100억씩 투자를 하잖아요. 100억씩 10개 하면 1000억이잖아요. 뭐 하나만 터져가지고 뭐 1조 막 이렇게 버니까 뭐 하나가 터져서 1조가 된다면 이거 100억씩 10개 한 거를 10배 이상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. 네, 이 코인 쪽에 이래서 VC들이 돈을 꽤 많이 벌었거든요. 하지만 이번 장에서는 좀 잘 안 됐어요. 대부분. 물론 돈을 못 번 건 아니겠지만 비트코인은 많이 올랐는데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alt가 요즘에 좀 분위기가 그렇게 안 좋잖아요. alt 불장이 안 온다는 말도 있고, 그래서 alt 상장으로 이렇게 돈들을 재미를 다들 좀 못 봤거든요. 네, NC소프트는 익절을 했습니다. 뭐 대박이죠. 1억에 사서 252억에 팔았다고 합니다. 5월 달에 팔았대요. 나머지는 이게 다 판 게 아닙니다. 3억 원어치를 샀는데 지금 2억 원어치 남은 거죠. 내후년 5월에 언락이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3억 원어치 샀잖아요. 그러니까 24년 5월에 1억어치 언락이 된 거고요. 그러니까 내년 5월에 1억어치 또 언락이 되는 거고, 내후년 5월에 또 1억어치가 언락이 되는 거죠. 얘는 252억이 된 거고요. 대박입니다. 내년 5월 요때는 뭐 불장이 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때는 뭐 500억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지금보다 뭐 한 2배만 되면 되니까. 그리고 내후년 1억에는 아무래도 좀 대폭 많이 까지지 않을까. 뭐 한 20억 이렇게 해갖고 좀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. 지금의 10분의 1 토막. 그래도 뭐 다 합하면은 한 7, 800억 버는 거잖아요. 3억 투자해서 뭐 한 7, 800억 번다고 치면 정말 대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수이 지금 가격이 얼마죠? 6원에 샀대요. 6원. 6원. <laughs> 네, 지금 뭐 한 1136원 정도 하네요. 제 생각에 뭐 최고점이 한 3,000원 정도 됐잖아요. 네, 이 이상은 불장이 오면, 네, 불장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불장이 오면은 한 3, 4,000원 정도는 충분히 될 거라고 보이거든요. NC는 익절을 잘하는 기업인 것 같으니까 내년에 이거 잘하면 한 1,000억도 되겠는데요. 취득원가가 6원이잖아요. 6원. 이게 만약에 6,000원이 된다. 그럼 1,000배잖아요. 1,000배. 와, 그러면 한 1,000억 정도? 내년에는 수의로 NC소프트가 1,000억을 벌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. 그러면 단기 순이익이 뭐 일시적으로 많이 높아질 거예요. 얘네 지금 게임으로 돈을 별로 못 벌고 있거든요. 적자까지는 아닌데 뭐 돈은 잘 못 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1,000억이 단기 순이익에 플러스 되니까 뭐 일시적으로 주가가 한번 오를 수는 있겠죠.
근데 그거 노리고 NC를 산다. 그럴 바에는 그냥 수이코인 사는 게 나을 수 있으니까 NC소프트 주식 사란 얘기 아니고요. 그렇다고 수이코인 사라는 얘기 아니고 그냥 재미삼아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요즘에는 이제 별로 사람들이 신경 쓰고 있지 않지만 마운트곡스는 아직 상환이 끝나진 않았어요. 네, 좀 소량이 남아가지고 계속 좀 여기저기 움직이고 있습니다. 테스트 이체도 좀 했고, 최근에 또 비트고라는 업체에 33,000개 뭐 이렇게 이체를 했었잖아요. 이게 채권자들에게 상환된 걸로 보이긴 하는데 보통은 그러면 인증글이 올라오거든요. 이번에는 인증글이 없어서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뭐 계속해서 좀 움직이고는 있습니다. 아주 소량 움직인 것 같아요. 0.58달러어치 뭐 이렇게 조금, 아주 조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마운트곡스는 뭐 근데 사람들이 이제 두려워하는 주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채권자들에게 상환이 된다고 해서 사람들이 다 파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거를 다들 배워서 이제는 뭐 그렇게 사람들이 크게 두려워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. 요즘에 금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간다고 하거든요. 이게 좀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또 그런 것 같아요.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금 하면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이죠. 그러면 경기 침체가 오면은 달러를 막 찍어낼 거 아니에요. 달러 가치가 떨어지겠죠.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은 가장 수혜받는 것 중에 하나가 금입니다. 금은 안전자산이기도 하고 달러를 찍어내면 좀 수혜를 받고 뭐 요런 장점이 있죠. 금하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비트코인을 좀 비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은 하잖아요. 근데 사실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이 아니죠. 위험자산이죠. 그래서 비트코인은 경기 침체가 오면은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. 왜 그러냐면 경기 침체가 왔을 때 가장 먼저 파는 게 위험자산이거든요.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오면 가장 많이, 가장 빠르게 떨어질 자산이기도 해요. 그 부분에 사실 리스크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거기도 하고요. 하지만 돈을 이제 막 찍어내기 시작하면, 달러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또 가장 많이 오를 자산이 비트코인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좀 현금을 일정 부분 보유하고 있다가 경기 침체로 비트코인이 많이 심각하게 떨어지면, 떨어지고 있을 때 사면 안 됩니다. 어디가 바닥일지 모르니까. 요 정도 수준까지만 이렇게 회복을 해도 요때 사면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지난 코로나 때도 그랬죠. 2019년 말쯤에 이게 한 10,000달러 정도까지 비트코인이 올라갔거든요. 완만하게 올라가가지고. 근데 엄청 떨어졌어요. 뭐 한 3,500달러?
한 500만 원 정도까지 떨어진 거죠. 그러니까 1200만 원 하던 게 500만 원까지 떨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많이 떨어져 갖고 사람들이 되게 패닉에 빠졌었는데 그 이후로 엄청나게 올라서 69,000달러까지 올라갔잖아요. 한 20배가 올라간 거죠. 20배. 그래서 떨어지고 있을 때 사지 말고 요때만 사도 한 7배 벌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물론 떨어진 다음에 올라가고 있을 때 분할 매수하는 것도 방법이고요. 요럴 때는 비트코인이 되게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좀 중요한 거는 기회를 잡으려면 현금이 있어야 돼요. 내가 자산에 몰빵이 돼 있다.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코인이든 몰빵이 돼 있으면은 이 경기 침체에 대한 해칭이 전혀 안 되거든요. 위험 관리가. 그래서 위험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은 어느 정도 좀 현금을 마련해 두는 게 필요합니다. 뭐 제가 솔직히 저는 올해 초에, 올해 상반기에 경기 침체가 좀 올 줄 알았어요. 작년에 경기 침체 이야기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. 윤재성 CIO도 그런 말씀을 하셔서 아, 현금을 좀 마련해야겠구나 생각해서 부동산도 한 3개 팔았거든요. 그 돈 현금으로 좀 갖고 있었는데 비트코인 너무 가격이 좋아 보이고 좀 분위기가 좋아서 그걸로 비트코인을 산 거였거든요. 물론 경기 침체는 안 왔지만 현금을 확보하면 어찌됐든 기회는 잡을 수 있는 거죠. 여러분들도 경기 침체를 생각한다면 일단 현금 확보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면 됩니다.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한 10% 정도라고 본다 하면은 현금 10% 정도는 갖고 있는 게 좋죠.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비트코인에 주식에 몰빵이 돼 있다. 그건 좀 모순이잖아요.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20% 정도는 된다. 이렇게 보시면 현금 비중을 한 20% 정도는 가져가셔야 된다고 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6개월 내에 올 가능성은 10% 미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6개월 내로는. 물론 뭐 1년이나 2년으로 놓고 보면은 그 가능성이 훨씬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지금 뭐 투자은행들 있잖아요. 뭐 골드만삭스라던가 뭐 JP모건이라던가 뭐 이런 IB들, 큰 은행에서는 경기 침체 가능성을 한 40% 정도 보고 있더라고요. 근데 언제인지가 뭐 이렇게 명확하게 나와 있지가 않아요. 경기 침체 뭐 오긴 오겠죠. 저는 6개월 내로만 안 오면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코인 불장이 6개월 내로는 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6개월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. 경기 침체는요, 거품이 가장 심할 때 그 직후에 경기 침체가 오거든요. 근데 경기 침체를 너무 일찌감치 예견하고 너무 빨리 현금화를 다 해버리면 이 거품의 수익을 같이 누릴 수가 없어요. 네, 이게 사실 제일 아프거든요. 그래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10days를 생각해서 그냥 쭉 홀딩해라 이런 말씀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. 그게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. 시장의 마법사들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 정말 좋은 책이니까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책을 보면 이 얘기가 나와요. 시장에 거품이 꼈을 때 보통은 폭락을 예상하잖아요. 그래서 너무 빨리 다 팔아버리거나 아니면 심지어 숏에 베팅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나중에 결국에 돈을 벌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. 거품이 낄 때는 일단은 다 누리는 거예요. 그리고 폭락이 시작할 때 요때 팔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. 물론 우리가 이때를 알기는 사실 너무 어렵죠. 하지만 뭐 여러 가지 지표들을 생각해서 보면 되긴 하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주식 같은 경우는 20%가 하락했을 때 판다거나 뭐 이런 나름의 기준을 마련하면 되죠. 근데 요렇게 해서 도망갈 수 있는데 굳이 요 거품을 누리지 못하고 요때 일찌감치 팔아버리면 수익을 거둘 수 없다는 거죠. 저는 최근에 시장의 마법사들 다시 읽고 있는데 정말 너무 좋은 책인 것 같아요. 이게 우리가 투자 서적을 읽을 때 그때마다 시점이 틀리잖아요. 뭐 이렇게 되게 호황기일 수도 있고 불황기일 수도 있고 뭐 침체기일 수도 있고 항상 다른데 그때마다 투자 서적을 읽으면 느낌이 다릅니다. 그래서 좀 이런 좋은 책들은 좀 꾸준히 읽어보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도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투자를 생각하시면 이런 투자 서적들은 좀 꾸준히 읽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금이 좋죠. 안전자산이고 경기 침체가 오면은 방어해 주잖아요. 좋은 건 맞는데 사실 금은 투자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재미없습니다. 네, 레버리지 써서 투자하는 거 아닌 한은, 물론 레버리지는 되게 위험합니다. 정말 재미없는 자산이에요. 금 투자를 생각하고 있다면 개인적으로는 말리고 싶습니다. 금 투자를 보통은 ETF 통해서 많이 하잖아요. 이런 뭐 SPDR, Gold Trust 뭐 이런 걸로 투자를 많이 하는데, 물론 지금 금값이 되게 높은 건 맞습니다. 온스당 가격으로 볼까요? 네, 온스당 가격이 2,500달러를 지금 넘어섰죠. 사상 최고치입니다. 그러면 금값이 아주 아주 쌌을 때 2019년 요쯤 되겠네요. 2019년부터 거의 저점이죠. 2018년이네요. 2018년부터 금에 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지금까지 보면은 대략 한 6년 정도 시간이 지난 거거든요. 최저점에 사서 지금 최고점인데 6년 동안 투자를 해도 수익이 116%입니다. 나스닥보다도 그렇게 좋은 게 없거든요. 나스닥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. 비슷한 시기에 샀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한 2018년 8월 정도부터 지금까지 최고점까지만 한번 볼게요. 그러면 133%거든요.
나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게 오히려 더 수익률이 좋습니다. 뭐 그렇게 금이 엄청나게 막 급등하거나 뭐 그런 자산은 전혀 아닙니다. 정말 1도 아니에요. 근데 만약입니다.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2018년 8월이죠. 그래서 뭐 지금 가격이 많이 빠지긴 했지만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8배가 올랐거든요. 그러니까 금이 사실 뭐 그렇게 재밌는 투자 자산이 아니에요. 앞으로도 그렇게 뭐 엄청나게 오를 걸로 기대한다? 그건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진짜 뭐 한 6년, 7년 동안 잘 올라야 한 2배 오르는 그런 자산이거든요. 물론 나쁜 건 아니죠. 충분히 좋은 수익률이긴 한데 금은 또 빠질 땐 또 막 빠지고 하거든요. 금은 역사상 계속 우상향 자산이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긴 한데 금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오르는 자산이 아닙니다. 미국에서 1970년대에 금본위제 폐지되고 그리고 막 오일파동 80년대 초에 났잖아요. 그때 금값이 최고였거든요. 그 이후로 요 가격이 회복되는 데까지 몇 년이 걸렸나 한번 보세요. 337달이니까 거의 뭐 한 25년, 30년 걸린 거거든요. 30년 가까운 세월 동안 금이 <laughs> 횡보했어요. 오히려 이때는 반토막 났죠. 금이 이런 일이 또 없을 거라고 그 누구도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좀 물론 오른 시기가 있었죠. 크게 올랐던, 보시면 금값이 크게 오르는 이 부분이 보이시죠? 네, 이때 사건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네, 현물 ETF. 금 현물 ETF가 나오면서 요때만 좀 크게 오른 거죠. 지금도 오르고 있지만 금 현물 ETF가 진짜 금 가격 상승에 엄청난 역할을 했거든요. 비트코인 현물 ETF가 올해 나왔거든요. 네, 그럼 그 영향이 금보다 영향이 적지 않겠죠. 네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금보다는 오버퍼폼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렇게 뭐 30년 동안 횡보하는 이런 금도 ETF가 출시되고 나서 무려 한 7년 동안 한 4-5배가 올랐거든요. 그럼 비트코인은 최소한 한 10배 정도는 오르지 않을까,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습니까? 최소한 저는 한 20배 정도는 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금도 이만큼 올랐는데 네, 현물 ETF가 나온 마당에 비트코인도 요 정도 오를 거는 네, 좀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요? 지금 가격이 뭐 8천만 원이라고 쳐도 20배 오른다고 치면은 한 16억 되는 거잖아요. 16억. 비트코인 한 개에 16억. 요 정도면 투자할 가치가 충분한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투자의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건데 저는 되게 비트코인을 좋게 보고 있어요. 네, 요거는 그냥 재밌어서 마지막으로 재밌어서 갖고 온 사진인데 2010년도 2010년도에 100만 장자면 한 100만 달러 되잖아요. 100만 달러면 그때는 환율이 지금 같진 않았으니까 한 12억 정도 됐다고 칠게요. 2010년도에. 2010년도는 제가 사업을 시작한 해라서 이때 얼마나 돈이 지금하고 달랐는지 저는 다 느끼고 있거든요. 이때 12억이었으면요. 강남에 아파트가 뭐 반포자이 뭐 이런 데가 분양가가 8억? 네, 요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고분양가라고 해서 이때 막 미분양 나고 그랬었던 때거든요. 그러니까 요 정도면 좋은 집 한 채 사고 스포츠카 요때 뭐 한 1억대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뭐 비싼 건 2억 정도 했으니까. 그러니까 좋은 집과 좋은 차 요 정도가 100만 달러, 100만 장자면 가능했던 거죠. 그리고 요때 2010년도에 비트코이너면 비트코이너잖아요. 그러니까 1비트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. 1비트 갖고 있는 사람은 <laughs> 아무것도 없죠. 네, 이때 뭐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. 한 10,000원 되려나요? 그냥 뭐 동전이죠, 동전. 지폐 정도. 요 정도였는데 2020년 최근이죠. 지난 반감기 정도 됐는데 100만 달러. 다들 느끼셨을 거예요. 이제 한 10억 정도 되면은 한 100만 달러면 그래도 이때 환율이 좀 있으니까 한 13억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. 2020년에 13억. 그러면 집값이 하도 올라서 그냥 서울의 집 한 채 정도죠. 당연히 강남엔 안 되고 그냥 서울에 마래푸 정도 되는 집 한 채만 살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었죠. 근데 요때 비트코이너면은 아주 아주 작은 집, 이때 한 8천만 원 정도 되니까 뭐 지방에 있는 아주 작은 집, 뭐 농막 같은 <laughs> 네, 그 정도 살 수 있는 이 정도 돈이었습니다. 2020년이면 8천만 원도 안 됐죠. 뭐 잘해야 한 3천만 원? 네, 요 정도 됐습니다. 그럼 뭐 농막 정도? 요 정도 살 수 있었죠. 2030년, 네, 앞으로 미래죠. 저는 한 2029년 정도에는 비트코인이 그래도 한 충분히 한 10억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. 10억 정도. 2030년에 이거는 솔직히 좀 오바이긴 한데 2035년 정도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. 화폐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잖아요. 그리고 2024년부터 시작해서 2026년에 제 생각에는 이 사이에 어디쯤엔가 경기 침체가 있을 것 같거든요. 경제 위기까진 몰라도 경기 침체는 이때 좀 피하기가 제 생각에 어려울 것 같거든요. 경기 침체를 벗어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유동성을 막 늘리는 거잖아요. 돈을 엄청 풀어대겠죠. 그래서 화폐 가치가 상당히 많이 떨어져서 거의 뭐 반토막 수준으로 빠지게 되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면 지금은 집 한 채, 그래도 서울에 집 한 채를 마련할 수 있는 돈이지만 한 2030년 정도에는 백만장자 한 14억 정도로 뭐 경기도의 집 한 채 정도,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2035년쯤에는 앞으로 뭐 10년 후니까 그래도 뭐 한 20억 정도? 네, 요 정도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금도 한 7년 동안 4-5배 올랐는데 적어도 비트코인은 20배 정도는 오르게 되지 않을까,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한 20억 정도. 그러면 뭐 요렇게 화려한 집까지는 아니더라도 서울의 집 한 채랑 좋은 차 요 정도 되는 금액은 될 것 같고요. 2040년, 한 20년 후라고 하겠습니다. 2044년, 20년 후가 되면 백만장자는 글쎄요, 요때는 경기도에 뭐 한 84 타입 정도 집 한 채 정도 가까스로 좀 구축 아파트, 경기도 구축 아파트 정도 14억 정도로 네, 그 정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고, 이때는 다들 놀라고 있는 거예요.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 사람은 whole coin을 갖고 있대. 그러니까 1비트코인을 우리가 케이크를 한 판 이런 거 whole cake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1비트코인을 전체를 갖고 있대. 왜냐하면 이때만 되면은 앞으로 20년 후가 되면 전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정말 얼마 안 될 거거든요. 뭐 0.01개, 너 비트코인 많다 이런 분위기일 텐데 한 개를 갖고 있는 사람은 뭐 그야말로 갑부죠. 요때 뭐 제 생각엔 한 50억 이상은 될 것 같거든요. 2044년이 되면 50억, 많이 크게 거품이 일으면 한 100억 요 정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 거의 뭐 성을 갖는 정도의 그 정도 재산이 되는 거죠. 뭐 이게 소설일 수 있겠지만 전 타당성이 되게 높은 삽화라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도 1비트까지는 모르겠지만 한 0.1 비트코인만이라도 좀 오래오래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